먹을 거 아니게 소용없지. 그래가지고 이제 하거나 말거나다.
응.
여기 나비 왔다. 어여여여여여 나비 나비 나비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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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어여 어어어어.
아우, 아우, 나비 잡으려고 그러는구만.
얼른 잡아.
이거나 잡어.
그 잡을 게 있는데 놓쳤네.
<laughs>
조금 하다 싫으면 안 해, 그것도.
그러니까 하다 재미없나 보다. 아이고, <laughs> 잡았어, 잡았어. 이러면 이제 할머니 얘가 이걸 이걸 안 놔줘.
먹을 게 있어야지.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허. 어허.
오호호. 오호호호. 오, 잡았어. 이제 안 놔준다, 이제.
어, 꼭 붙잡고 있네.
음. 놔줘!
먹을 게 있어야지.
아이고. 아우, 진짜 힘세다.
야, 어허. 장난하는 놈 안 하면.
음.
저건 왜 죽은 채고 있대야, 저 새끼는 또. 지금 어미 하는 게 어디서 같이 하지.
그러네. 쟤 왜 저러고 있지?
이게 애민가, 그것도 새끼인가 똑같아.
네, 닮았어. 이 새끼인데. 할머니, 어머, 이게 배 깔고 앉았어, 이거.
어, 잡았다고 아들 꼭.
어, 배 깔고 앉았어, 지금. 빠지지도 않아.
어딜 갔나 참놈은 시절이.
바보 같아. 야, 나와. 손 놔. 손 놔. 손 놔줘.
그것도 이상하고만 그저 생각하고 없을게.
됐다. 할머니 해볼래요? 왜?
그런 거 놀리기 싫은 게.
아, 하기 싫어?
응. 내 맘대로 귀찮은데 깔깔 놀리고 있어. 이러는 거. 아이고, 잡았다.
응.
갔을까?